자, 오늘 어, 역대하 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좀 저희들 이제 공부할 텐데, 자, 육 장 일 절부터 어, 삼 절까지 일단 한번 읽어보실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솔로몬이 이르되 야훼께서 캄캄한 데 계시다, 계시겠다. 내가 주를 위하여 거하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하고 얼굴을 돌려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 이스라엘이 온 회중이 서 있더라. 네. 그래서 축복하는 장면이 나오죠. 특별히 이제 이 지성소에 안치된 이 법궤가 자리를 잡고 그 위에 스랍들이 날개를 펴서 뚜껑 위에 이렇게 덮는 그런 장면이 연출됐을 때 그 성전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빽빽하게 차서 제사장들이 제대로 제사를 드릴 수 없을 만큼의 어떤 그런 엄위함이 가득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캄캄한 곳에 계시겠다. 이, 이 말의 뜻은 뭐냐면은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 인간의 눈에 보이지 않게 하시겠다. 아마 그런 뜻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 하나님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 있었을 때 구름 같은 모습으로 빽빽하게 좀 어두워질 정도의 어떤 그런 모습으로까지 이렇게 해서 나타나시겠다. 즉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 육신의 눈으로 보지 않, 안, 보이지 않게끔 하시겠다는 어떤 그런 뜻이겠죠. 구약시대 때에는 천사를 보거나 또는 하나님의 어떤 그 형상을 보았다라고 느끼는 순간 나는 이제는 화로다. 나는 이제는 죽었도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실 때가 된가 보다. 어떤 그런 생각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본 자는 이제 곧 이 땅에서는 죽은 사람이다. 근데 요즘 보면은 그 임상 어, 실험 중에서 죽음의 문턱까지 갔다 오신 분들이 하나님의 어떤 그런 모습도 보기도 하고 천국의 어떤 그런 형상도 체험하는 어떤 그런 경우가 참 많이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는가? 그거를 사람이 죽으면은 의학적으로는 심장이 뭐죠? 삐, 그러니까 띠뚜, 띠뚜 하다가 삐 이렇게 되고 뇌파가 사라져요. 과학은, 과학의, 과학이, 과학에서 말하는 사람이 살아있다는 것, 생각한다는 것은 이 뇌파가 살아있고 뇌가 살아있다는 어떤 그런 신호인데, 뇌가 죽었는데 이 사람이 어떻게 몇 시간 만에 깨어나서 의사들이 하는 행동들을 다 기억하고 볼 수가 있었겠느냐.
의학적으로는 죽은 사람의 뇌는 볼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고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근데 다른 자기 어떤 속 사람이 이제 떠가지고 육체에서 이탈해서 그들이 자기 육체를 갖고서 너무 급하니까 막 뭐 인공호흡도 하고 뭐 그냥 뭐 난리가 나는 어떤 그런 모습도 다 보고 틀니를 뽑아서 어디다가 둔 것까지 다 보게 되어지고, 그리고 무슨 말 한 것까지 다 듣고, 아, 지금 내, 내, 내 몸에 손 좀 대지 마세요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휙 지나가고, 그들이 얘기하는 건 들어도 내가 하는 말은 안 들리는 어떤 그런 상태를 체험해서 터널을 지나서 천국 문턱에까지 가서 때가 아직 안 내시니까 돌아가라. 저 병든 몸으로 다시 돌아오고 싶지 않은데요. 여기가 더 좋은데요. 고쳐줄 테니 돌아가라. 너에게 사명이 있다. 그래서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이 이렇게 임사 상태를 체험하고서 돌아오신 분들은 몸의 질병이 거의 다 나아요. 너무 놀라운 일이에요. 이런 거를 우리가 체험적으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연구해서 조사한 내용으로 책으로까지 나오고, 그래서 그게 어떤 하나의 과학적인 설로 이렇게 되어지고 있는데, 또 그걸 무신론자들이나 또는 종교인들이 아닌 사람들은 그것도 어떤 뇌의 하나하나의 형, 현상이다, 그렇게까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천국이 있다는 사실을 단 한순간도 우리가 놓치지 마시고, 그때 위해서, 그때 가서 하나님 앞에 받을 상급을 위해서 하루하루 순간순간들을 잘 활용하며 살 수 있기를 저는 갈망합니다. 자, 여기서 삼 절에 보니까 이 성전은 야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입니다라고 말을 한 다음 예배를 다 드린 다음에 얼굴을 들어서 이스라엘 회중을 향해서 양손을 드시고 축복을 했다. 우리 한국 개신교에서 축도라는 게 있죠. 그죠? 축도. 축, 축하하는 기도라는, 축복하는 기도다. 그런 뜻이죠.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충만케 하심이 온 회중들에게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선포하는 축복. 내가 축복은 사람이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복되게 만드시는 분이고, 내 축복을 받으시고 내가 복을 빈 그 기도의 응답으로 그 사람을 또는 나를 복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도 축복할 수 있고 사람도 축복할 수 있고 우리 아이들도 축복할 수 있고, 축복한다는 건 참 좋아요. 축복할 땐 나도 기분이 굉장히 좋아져요. 욕하고 저주하고 쌍말할 때 기분 좋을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좋은 말 해주고 그 사람이 잘 되기를 바라고 그 사람에게 영광이 나타나기 위해서 그들이 말을, 단어를 사용할 때 그들의 마음도 굉장히 영화롭고 행복하고, 또 그 말이 그 사람에게만 전달된 게 아니라 내 귀로도 들렸기 때문에 내 영혼이 그 축복된 그 말을 받아서 나에게도 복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습니다. 우리를 정말 많이 칭찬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복되게 하시고 축복하세요. 특히 자식들에게 하는 그 축복은 정말 귀해요. 아이들에게 가르치려고 들지 마세요. 야단치지 마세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혼내지 마세요. 그냥 잘 되게 해달라고 복을 빌으세요. 그러면 그것으로 다 커버가 돼요. 속상하고 힘들고 아픔이 있어도 그래도 이놈은 복덩이야. 얘는 잘 되래요. 나보다 훨씬 더 멋지게 살 거야. 그런 마음으로 축복하는 거예요. 자, 역대상 십육 장, 아니, 출애굽기죠. 출애굽기 삼십구 장 이 사십이 절에 보니까 야훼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역사를 마침에 모세가 그 마친 것을 본즉 야훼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그들의 복을 빌었다는 거예요. 이 백성들에게 영광이 있을지어다. 이 백성들에게 건강이 넘치게 될지어다. 이 백성들이 형통하고 잘 되어서 자자손손 주의 영광이 떠나지 않은 가계를 이루게 될지어다. 축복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을 특권 중에 하나가 축복이죠. 우리 옛날에는 욕을 많이 했어요. 욕을. 예? 저는 빌어, 뭐, 뭐 있잖아요. 그죠? 예? 말하기도 싫어요. 그죠? 이, 뭐, 뭐 이런 것 때문에 막, 어, 왜 이렇게 자식들은 이렇게 막 욕을, 쌍욕을 막 해요. 나는 초등학교 때 저희 부모님들하고 가족들은 전부 다 시골로 이제 아버지 전근한 것 때문에 따라가고, 나는 장남이라고 뭐, 돼, 뭐, 말은 제주도로 가고 사람은 서울에서 살았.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 부모님, 우리 부모님이 돌아가실 때까지 내가 서울에 혼자 남겨진 걸 후회하셨어요. 그때 이제 학교가 이제 머니까 한참 동안 걸어서, 한 삼십 분 동안 걸어서, 왜? 내가 살던 곳에서 전학을 안 했으니까요. 우리 외가댁에서 있었는데, 그때 지나가면서 보는데 지금도 기억이 돼요. 어떤 엄마가 아이를 패는데 정말 무섭게 패면서 욕을 하는데요. 야, 정말 나는 소름이 끼쳐요, 소름이 끼쳐. 무슨 욕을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어? 자식, 자, 자기 자식한테.
난 그, 옮기지 않아요. 옮기지 않아요. 좋은 말 옮겨야지 나쁜 말 옮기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또 어떤 지방에서는 뭐 지방마다 다 틀리지만 욕이 섞여야지 그게 정감이가 <laughs> 자식들한테도 이런 자식. 아니 내가 옛날에 시카고에 있을 때 우리 이모가 뉴저지에 사셨어요. 그래서 우리 가족들하고 다 가서 이제 한번 방학 동안에 거기 놀러 갔어요. 그래서 이모, 이모, 이모 댁에서 뭐 밥도 먹고 막 그러면서 뭐 재미있게 하면서 내가 우스갯소리를 잘하니까 또 우리 이모가 막 웃더니 저런 경을 칠 녀석, 경을 칠 녀석이래. 경, 그게 정감이 있는 그런 욕이에요. 근데 그 내용은 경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쇠를 달궈서 도둑이라고 써서 이마에다가 딱 <laughs> 너는 도둑이야 여기다 이렇게 치는 거, 이게 경 치는 거예요. 아유. 근데 옛날에는 그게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좀 귀엽고 이쁘면은 욕을 그렇게 했어요. 그다음 빌어먹을 자식, 제가 이 자식, 이놈아 이러면서 재미있게 하는 그런 말도 어떻게 그렇게 욕을 집어넣어야 돼. 저도 이 욕을 많이 알아요. 특히 영어로 내가 욕 모르는 게 없어요. 왜? 군대 있을 때 진짜 아주 로우 클래스, 밑바닥에 있는 그런 미국 시골 그 깡촌에서 온 그런 애들하고 내가 같이 디엠지에서 근무하고 있었어요. 애들은 말을 할 때 욕이 안 들어가면 재미가 없어요. 그냥 막 음률에 따라서 욕도 그냥 뭐 별 거지 같은 욕들 다 있어요. 제가 이제 그걸 쫓아가지고 하면 애들이 되게 신기하게 생각해요. 야, 너 어떻게 한국 사람이 우리 욕을 이렇게 잘하냐? 진짜 기가 막히게 욕 잘한다. <laughs> 그래서 되게 재밌었는데, 아우 정말 그게 입에 붙어가지고 제가 여의도 순복음교회 와서 말론 목사님 사모님의 그 영어 성경 공부를 이제 내가 했는데, 그분 앞에서 그 고고하신 그 목사님 사모님 앞에서 내가 말할 때 욕이 이렇게 같이 나올락 말락 나올락 말락 해가지고 그거 고치느라고 아주 혼났네. 여러분들 욕하지 말고 축복합시다. 아멘. 우리 한국의 그 욕하는 그런 습관, 우리 한국에 뭐 욕하는 그런 대회도 있더라고요. 욕하는 대회, 진짜 별 희한한 욕들을 다 나와요. 근데 그걸 보고서 재미들 있어하고 정말 야 어떻게 이런 욕까지 있느냐 싶어가지고 제일 욕 잘하는 사람에게 상도 주는 그런 <laughs> 데가 있는데, 그런 거는 우리가 지양해야 될 거예요. 그런 거 하지 말아야 될 거예요. 정말 좋은 말을 하고 남에게 생명력을 부여할 수 있는 그런 정말 살리는 그런 말을 합시다. 아멘. 어떻게 그 얘기하다 어떻게 시간이 이렇게 지나갔습니다.
어쨌든 솔로몬의 통치로부터 이 성막이, 성전이 이제 건축이 되어졌는데, 그런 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모세가 성막을 축조했던 일들을 기록하고 있고, 그 다음에 다윗이 법궤를 운반해서 이 법궤가 나중에 성전을 지었을 때 지성소에 들어갈 것을 예비해 놓은 일들, 이런 것까지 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 보니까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야훼, 야훼를 송축할지로다. 야훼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다. 그러니까 이제 성전 건축을 하고 나서 아버지가 다 하고 뭐 다 그렇게 했지만 결국은 하신 일은 누가 다 하셨느냐? 하나님이 완, 완료, 완료하셨다. 완성은 하나님이 다 하셨다고 해서 하나님께 송축을 하고, 송축이라는 것은 뭐냐면 축복을 드리, 올려드리는 거예요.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우리가 송축했어요. 송축한다는 말을 영어로 보니까 bless라는 말을 써요. Bless the Lord. 하나님을 축복하라. 하나님을 복되게 하라. 하나님께 송축할지어다. Bless the Lord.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우리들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 하나님은 정말 복되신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축복하는 어떤 그런 것도 우리는 가능한데, 그런 것에 대해서 우리는 익숙하지 않죠. 단어 자체가 잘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자, 어쨌든 시편의 어, 저, 이, 이, 이 성전 건축은 다윗이 갈망하고 그가 하려고 했었지만 하나님이 그를 막으신 이유는 그가 너무 많은 전쟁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의 피를 흘렸다는 그 이유로 성전 건축을 막으셨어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이죠. 그죠? 하나님의 주권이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 하니까 어쩔 수 없지만, 어쨌든 전쟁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건데, 근데도 그 전쟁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백성의 피를 흘렸다는 것으로 인해서 너는 성전 건축을 위한 준비를 하고 네가 하지 못한 것을 너희 아들이 그 모든 것을 완성할 것이다. 그러므로 이 성전 건축은 우리 인간의 계획으로 되는 것이 아니죠. 제가 항상 그거예요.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어떤 때에 어떤 사람을 통해서 어떤 일들을 이루실 것인가를 우리가 면밀히 잘 살펴보고서 모든 일을 하되, 우리가 준비를 다 해야 되겠죠. 완성은 하나님이 어떻게 어떤 사람을 통해서 할지 우리가 모르지만 우리가 준비는 다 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인생을 살면서 너, 이다, 너 거기서 뭐 하다 왔니 했을 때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뭐 많은 봉사를 하고 전도도 하고 막 그랬다 다 좋겠죠, 그죠? 근데 거기에 하나님의 상급을 주실 것 중에 하나가 성전 건축에 참여했습니다 라고 말하면 굉장히 참 영화롭다고 생각해요. 우리 순복음 도봉교회는 이 성전을 많이 옮겼어요. 지성전이었을 때 그때마다 헌금을 내고 헌금을 내고 그래서 조용기 목사님도 그것을 기억하고 계시더라고요.
순복음 도봉교회는 여의도에서 돈 한 푼 가져다가 쓰지 않았다. 그러시더라고요. 한, 한 십 년 전에 그 얘기 하셨어요. 그래서 내가 그게 무슨 얘기인가 와서 장로님들한테 여쭤보니까 다 여의도에서 보통 다른 성전들은 돈을 많이 빌려다가 그것을 이제 했는데 이 도봉만큼은 단 한 푼도 여의도에서 돈 빌려서 쓴 적이 없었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참 좋은 얘기죠. 정말 영화로운 얘기죠. 근데 이제 우리가 그동안에는 지성전을 움직이면서 예, 돈을 썼지만 이제는 우리 교회 성전을 위해서 쓸 수 있는 어떤 기회가 어, 오면은 우리가 또 참여를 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자, 하나님의 임재하심은 우리 특별히 택한 백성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섭리였었어요. 창세기 때 보면은 하나님이 늘 그들과 더불어 함께 하시고 영광의 옷을 입었기에 그들이 벌거벗었어도 하나님의 임재의 옷, 영광의 옷을 입었기에 부끄러운 줄 몰라고 있었어요. 근데 죄를 짓고 나서 그 영광이 떠나니까 이제 그때서야 부끄러움이 이제 생기고 나무 이파리를 가렸지만 그것은 뭐 아무것도 아니죠. 그래서 주님은 지, 짐승을 잡아서 피를 흘려서 만들어 놓은 가죽 옷을 통해서 우리에게 옷을 입히셨다는 것을 기록하고 있는데, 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서 약속하신 것은 뭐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너희 후손들과 더불어 함께 할 것이다. 그래가지고 이삭이나 야곱이나 요셉이나 다 이렇게 함께 하시고, 그 다음에 또 그 후손들이 어떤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어떤 그 계보를 나 같으면은 가장 훌륭한 업적을 이룬 요셉에게 줄 수 있었을 텐데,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기까지 중간 역할을 한 기가 막히게 하는 거는 유다를 통해서 예수님의 계보가 이루어지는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이죠. 절대 주권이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있고 할 수 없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어떤 일을 맡기셨을 때에는 그의 주권에 의해서 우리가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갖춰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있었고 그분의 약속이 있었고 인간의 순종을 통해서 아버지의 귀한 뜻이 이루어지는데 그 모든 일들의 과정은 하나님이 하신 것이다. 그런 것을 우리가 잊지 않고 매사 신앙생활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고맙습니다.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을 완성하신 아버지 앞에 솔로몬은 백성들에게 축복하고 또 하나님께 송축을 올려드리면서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시작하시고 하나님께서 완성하셨다는 사실을 선포합니다. 우리들의 모든 인생의 다반사도 모두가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짐을 깨닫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 정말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들을 위해서 쓰임받으시는 여생이 되실 수 있도록 성령께서 주장하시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